안녕하세요. 오늘은 이천이십사 년 칠월에 대박날 가능성이 높은 띠에 대해 이야기해보려고 합니다. 여러분의 운세와 관련된 흥미로운 정보들을 준비했으니 끝까지 시청해 주세요. 이천이십사 년은 갑진년, 즉 청룡의 해입니다. 이천이십사 년은 갑진년으로 갑목이 천간에 진토가 지지에 위치한 해입니다. 특히 양력 칠월은 여름의 한가운데로 음력으로 미월에 해당하며 에너지가 넘치는 시기이기도 합니다. 미월은 토의 기운이 강한 시기로 오행상생의 원리에 따르면 토 기운이 강한 시기에는 토가 더욱 안정적이고 강해집니다. 그럼 이천이십사 년 양력 칠월에 대박나는 띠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는 소띠입니다. 소띠는 오행으로 보면 토에 속합니다. 칠월에는 소띠에게는 토 기운이 더욱 강하게 작용하는 시기입니다. 소띠에게는 자신의 능력을 발휘할 수 있는 좋은 기회가 주어집니다. 소띠는 십이지 중 두 번째에 해당하며 소는 성실함, 인내심, 꾸준함을 상징합니다. 소띠는 신뢰받는 성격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들은 논리적이고 체계적인 사고를 통해 문제를 해결하는 데 능숙합니다. 이천이십사 년 미월의 영향으로 소띠는 자신의 능력을 최대한 발휘할 수 있는 시기입니다. 소띠의 재물운은 상승세를 탈 것으로 보입니다. 소띠는 원래 성실하고 근면한 성향으로 재물 관리에 있어서도 철저합니다. 이 시기에는 새로운 투자 기회나 금전적인 혜택을 받을 가능성이 큽니다. 재정적인 면에서 안정적이면서도 성장할 수 있는 기회를 잡기 위해 신중하게 투자하고 계획적으로 재정을 관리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특히 부동산이나 장기적인 투자에 있어서 긍정적인 결과를 기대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지나친 욕심보다는 안정적인 이익을 추구하는 것이 바람직합니다. 소띠는 조직적이고 계획적인 성향을 가지고 있어 직장이나 사업에서 두각을 나타내기 쉽습니다. 칠월에는 이러한 특성이 더욱 빛을 발할 시기입니다. 새로운 프로젝트나 업무에서 능력을 발휘할 기회가 주어질 가능성이 높습니다. 또한 상사나 동료들과의 관계도 원활하게 유지되며 협력적인 분위기에서 성과를 낼 수 있습니다. 이 시기에는 자신의 목표를 명확히 하고 그 목표를 달성하기 위한 구체적인 계획을 세우는 것이 중요합니다. 소띠의 신뢰성과 성실함이 더욱 강조되는 시기로 리더십을 발휘할 수 있는 기회도 있을 것입니다. 대인관계에서는 긍정적인 변화가 예상됩니다. 소띠는 평소 신뢰받는 성격으로 주위 사람들과의 관계에서 안정적이고 조화로운 모습을 보입니다. 칠월에는 특히 이러한 대인관계가 강화될 것입니다. 가족이나 친구와의 관계에서도 따뜻한 교류가 이루어지며 서로의 이해와 배려가 깊어질 것입니다. 사랑운 역시 긍정적입니다. 연인이나 배우자와의 관계에서 소통이 원활하게 이루어지며 서로의 감정을 잘 이해하고 존중하는 시기가 될 것입니다.
솔로인 경우 새로운 인연을 만날 가능성이 높아집니다. 새로운 만남에 대해 개방적인 태도를 가지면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건강운은 전반적으로 무난한 편이나 꾸준한 관리가 필요합니다. 소띠는 성실하고 규칙적인 생활을 유지하는 경향이 있으므로 건강면에서도 큰 문제가 발생하지는 않을 것입니다. 그러나 지나친 스트레스와 과로를 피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규칙적인 운동과 충분한 휴식을 통해 건강을 유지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특히 체력 관리와 면역력 증진에 신경을 써야 합니다. 건강한 식습관을 유지하고 과도한 음주나 흡연은 삼가는 것이 좋습니다. 또한 정신적인 안정을 위해 명상이나 요가 같은 활동을 병행하면 더욱 긍정적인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두 번째 띠는 토끼띠입니다. 토끼띠는 십이지 중 네 번째에 해당하며 평화로움, 차분함, 신중함을 상징합니다. 토끼띠에 태어난 사람들은 섬세하고 조용한 성격으로 주위를 배려하며 살아가는 성향이 강합니다. 양력 칠월은 여름의 한가운데로 태양의 에너지가 최고조에 달하는 시기입니다. 이 시기에 강한 에너지는 토끼띠 사람들에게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 토끼띠 사람들은 이 시기의 에너지를 차분하게 받아들일 수 있습니다. 차분한 성격으로 이 시기에 강한 에너지를 잘 활용해 중요한 결정을 내리고 성과를 거둘 수 있습니다. 칠월 토끼띠의 재물운은 상승세를 보일 가능성이 큽니다. 토끼띠는 섬세하고 신중한 성향으로 재정관리에 있어서도 철저한 편입니다. 이 시기에는 새로운 투자 기회나 금전적인 혜택을 받을 가능성이 있습니다. 재정적인 면에서 안정적이면서도 성장할 수 있는 기회를 잡기 위해 신중하게 투자하고 계획적으로 재정을 관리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특히 부동산이나 장기적인 투자에 있어서 긍정적인 결과를 기대할 수 있습니다. 토끼띠 사람들은 칠월에 대인관계에서 큰 성과를 거둘 수 있는 시기입니다. 이들은 사람들과의 협력을 통해 더 큰 성과를 얻을 수 있으며 중요한 인맥을 형성할 수 있습니다. 토끼띠의 배려심과 섬세함은 이들이 새로운 사람들과의 만남에서 큰 성과를 거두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토끼띠 사람들은 이 시기에 새로운 사람들과의 만남을 통해 네트워킹을 강화하고 새로운 기회를 모색할 수 있습니다. 이들은 사람들과의 협력을 통해 더 큰 성과를 얻을 수 있으며 중요한 인맥을 형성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기회를 잘 활용하면 토끼띠는 더욱 큰 성공을 이룰 수 있을 것입니다. 양력 칠월은 토끼띠에게 신체적으로 에너지가 넘치는 시기입니다. 다만 이 시기에 강한 에너지를 잘 활용하기 위해서는 균형 잡힌 식사와 규칙적인 운동이 중요합니다. 토끼띠는 평소 조용하고 차분한 성격이지만 칠월에는 조금 더 활동적인 운동을 시도해 보는 것도 좋습니다. 특히 더운 여름철에는 수분을 충분히 섭취하고 적절한 휴식을 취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마지막으로 칠월에 대박나는 띠는 양띠입니다.
양띠 또한 오행으로 보면 토에 속합니다. 유연한 성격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들은 협력적이고 조화를 중시하는 성향으로 문제를 해결하는 데 능숙합니다. 양띠의 신뢰성과 성실함은 대인관계와 사업에서 큰 자산이 될 것입니다. 양띠의 재물운은 비교적 긍정적인 흐름을 보일 것으로 예상됩니다. 양띠는 부드럽고 온화한 성격으로 사람들과의 관계에서 신뢰를 얻기 쉽습니다. 이로 인해 재정적인 면에서도 안정적인 성과를 기대할 수 있습니다. 이 시기에는 새로운 투자 기회나 금전적인 혜택을 받을 가능성이 있습니다. 특히 부동산이나 장기적인 투자에 있어서 긍정적인 결과를 기대할 수 있습니다. 다만 지나친 욕심을 부리기보다는 안정적인 이익을 추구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재정관리에 있어서는 계획적이고 신중한 접근이 필요합니다. 양띠는 협력적이고 조화를 중시하는 성향을 가지고 있어 직장이나 사업에서 좋은 평판을 얻기 쉽습니다. 칠월에는 이러한 특성이 더욱 두드러질 시기입니다. 새로운 프로젝트나 업무에서 능력을 발휘할 기회가 주어질 가능성이 높습니다. 특히 팀워크와 협력적인 분위기에서 성과를 낼 수 있습니다. 상사나 동료들과의 관계도 원활하게 유지되며 중요한 업무를 맡게 될 수 있습니다. 이 시기에는 자신의 목표를 명확히 하고 그 목표를 달성하기 위한 구체적인 계획을 세우는 것이 중요합니다. 양띠의 부드럽고 유연한 접근 방식이 더욱 강조되는 시기로 리더십을 발휘할 수 있는 기회도 있을 것입니다. 대인관계에서는 긍정적인 변화가 예상됩니다. 양띠는 평소 신뢰받는 성격으로 주위 사람들과의 관계에서 안정적이고 조화로운 모습을 보입니다. 칠월에는 특히 이러한 대인관계가 강화될 것입니다. 가족이나 친구와의 관계에서도 따뜻한 교류가 이루어지며 서로의 이해와 배려가 깊어질 것입니다. 사랑운 역시 긍정적입니다. 연인이나 배우자와의 관계에서 소통이 원활하게 이루어지며 서로의 감정을 잘 이해하고 존중하는 시기가 될 것입니다. 솔로인 경우 새로운 인연을 만날 가능성이 높아집니다. 새로운 만남에 대해 개방적인 태도를 가지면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건강운은 전반적으로 무난한 편이나 꾸준한 관리가 필요합니다. 양띠는 성실하고 규칙적인 생활을 유지하는 경향이 있으므로 건강면에서도 큰 문제가 발생하지는 않을 것입니다. 그러나 지나친 스트레스와 과로를 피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규칙적인 운동과 충분한 휴식을 통해 건강을 유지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특히 체력 관리와 면역력 증진에 신경을 써야 합니다. 건강한 식습관을 유지하고 과도한 음주나 흡연은 삼가는 것이 좋습니다. 또한 정신적인 안정을 위해 명상이나 요가 같은 활동을 병행하면 더욱 긍정적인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이번 칠월에도 많은 행운이 함께하길 바랍니다. 오늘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